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이십삼 분, 오늘 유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주말간 비트코인의 강한 반등이 있었습니다. 금요일 자정시간대에 이십오 점 이 케이를 터치하고 밑꼬리를 만들면서 가파른 반등을 보였는데, 이때 갈색고래가 개입을 하면서 이십오 점 이 케이 지지 테스트 이후 반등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씨브이디 데이터 관련해서는 텔레그램을 통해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겠고, 영상을 계속해서 쭉 시청해주셨던 분들께서는 이 이십오 점 이 케이가 감정주기상 엔사이어티 구간에 해당한다는 점 인지하고 계실 텐데, anxiety retest가 있었고 다음 returning confidence를 봐야 하는 구간인지 혼란스러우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공격적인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 아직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근거를 오늘 영상을 통해 관점 말씀드릴 것이고, 네 시간 봉상으로도 이런 하락세기가 여전히 진행 중인 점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 returning confidence 구간이 시작이 된 것인지 댓글로 문의를 주셨었는데, returns bifidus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걸 보고 처음에 이해를 잘 못했다가 한 삼 초 뒤에 빵 터졌습니다. 네, 저만 웃겼던 걸로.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난 영상에 파동 관점상으로는 이런 diagonal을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일, 이, 삼, 사, 오 파의 종점이 이십사 점 삼 케이 부근에서 조정을 종결한다는 관점이었는데 이십사 점 팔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좀 전에 현구간 반등의 시작이 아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한다 말씀드렸었죠. 파동 관점으로 아직 공격적인 상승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들을 살펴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고정 댓글 텔레그램에도 입장하셔서 매크로 정보들, 차트 관점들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어서 차트 보시면 제가 여기서부터 오삼오로 조정을 마무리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가지 다른 해석이 나와서 해당 관점 말씀드립니다. 짧은 봉으로 소파동 카운트를 세세하게 확인해보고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보시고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삼오의 근거로 여기를 impulse로 보는 관점 전해드렸었는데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일, 이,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로 이렇게까지가 삼 파의 완성, 사 파의 running flat이 나오고 오 파 하락까지 이렇게 impulse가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leading이 나왔죠. 에이비씨 다시 일, 이, 삼, 사, 오 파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에이비씨가 먼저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running flat이 나왔다는 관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running flat 중 A파 대 B파의 비율이 일 점 이삼육을 형성했는데 flat의 경우 B파가 A파의 일 점 영오에서 일 점 삼팔이 안에 형성이 된다는 점과 A파 대 C파의 비율이 일 대 일을 충족했다는 점에서 이렇게 에이비씨 flat 조정이 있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를 형성하면서 A와 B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C파의 하락을 앞두고 있다는 카운트로 현구간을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하락세기가 유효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즉 아직 returning confidence가 시작되었다 보기가 어렵고, 파동 관점으로 접근을 했을 때도 A, B, C파 하락 구간의 시작이라는 점과 저는 여기서부터를 조정의 시작으로 보는 관점이죠. 이 전체 하락분의 영 점 오, 영 점 오 저항이 유효하다는 점에서 현재는 마지막 A, B 이후 C파의 하락 구간으로 보는 편이 좀 더 확률적으로 높다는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만약 조정 시작점에서부터 전체 하락 영 점 오 구간 저항이 나온 이십육 점 팔 케이를 돌파하는 상승분이 보이게 된다면 이때는 플랫 조정에서 C파가 아직 진행 중인 관점에서 일 점 육일팔 구간인 이십팔 점 일 케이 부근까지의 상승분을 보일 수 있다는 관점으로 매매에 접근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 여기도 넘어가게 된다면 이거를 확인한 다음 returning confidence는 buy the dip을 형성했던 삼십사 케이까지 상승분을 염두할 수 있다 말씀드렸었죠. 여기까지도 돌파하게 된다면 그때 상승분을 염두하는 편이 안정적인 접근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는 B파 이후 C파 하락 구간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면서 저항이 나왔던 이십육 점 팔 케이를 돌파해주는가를 하나의 변곡점 기준으로 잡고 차트 접근하는 편이 유리하다는 판단입니다. 오늘은 우선 이렇게 관점 정리 드리고 텔레그램에 말씀을 드렸듯 이번 주는 매크로적으로 상당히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는 주간입니다. 고정 댓글 텔레그램에 입장하셔서 영상 외적으로도 매크로 관점들, 차트 관점들 실시간으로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